아무리 기발한 아이디어가 있더라도 경험과 노하우가 없다면 무용지물일 텐데요. 신생 스타트업의 아이디어와 열정, 성공과 실패를 두루 겪은 멘토들의 경험이 멘토와 멘티로 만나 성공 사례로 이끌어가는 기업들이 있습니다. 후배 기업가의 빛나는 아이디어에 녹아든 선배 멘토들의 경험과 노하우가 우리 산업의 희망찬 미래를 열어가고 있는데요. 이처럼 긍정적인 멘토들과 멘티들의 용기 있는 도전으로 새로운 성장 동력을 만들어가고 있는 기업들을 만나봤습니다.
투수 그레이팅이란 투수율이 높은 물질로 철제판을 채워서 쓰레기 투기 등은 막으면서도 물은 원활하게 통과되는 덮개를 말합니다. 이런 투수 그레이팅은 위생과 홍수 예방에 효과적이라서 도로나 공원 등 다양한 환경에서 쓰이고 있는데요. 오늘은 그중에서도 친환경 투수 그레이팅을 개발하고 제작하는 전문 기업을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어떤 곳인지 지금 함께 만나보시죠.
저희 기업은 투수 그레이팅을 전문으로 생산하고 있는데 현재는 석재를 충전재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또한 재활용 플라스틱을 이용한 친환경 투수 그레이팅의 개발도 마친 상태입니다. 이를 통해서 향후에는 폐플라스틱을 재활용하여 고강도 플라스틱 제품의 생산을 계획하고 있는 혁신적인 벤처기업입니다. 저희가 제공하는 모든 제품과 서비스는 에코라는 환경 친화적 신념이 반영되어 있습니다. 환경을 보호하면서도 품질에 있어 결코 타협하지 않는 탁월한 기술력을 통해 안전하고 신뢰할 수 있는 제품을 개발하여 고객과 사회에 기여하고자 합니다.
이들 기업은 친환경 배수 설비 업체로 기업명에서부터 바르게 행동한다는 의미를 담고 있다. 지속 가능한 미래, 그리고 사람과 자연의 공존을 실현하는 환경 친화 기업으로서 친환경 제품을 생산함은 물론이고 사회공헌 사업도 진행하는 등 기업의 사회적 책임을 다하고 있다.
저희 기업의 투수 grating은 grating이 가진 역할을 극대화하고 새로운 품질 기준을 제시합니다. 먼저 저희 투수 grating은 측정이 불가능할 정도로 탁월한 투수 능력을 자랑합니다. 그리고 grating의 틈이 최적의 사이즈로 설계되어 있어서 담배꽁초를 비롯한 이물질이 들어갈 수 없고 하수로에 각종 해충이 노면 위로 올라오는 것도 방지해 줍니다. 또한 grating 표면에 미끄럼 방지 설계를 통해 비가 오거나 겨울철에도 보행자와 차량이 미끄러지지 않도록 하고 있습니다.
이들의 투수 grating은 이물질은 통과되지 않지만 모래나 흙의 퇴적으로 인해 grating의 틈이 메워지는 것도 아니다. 아울러 탁월한 내구성으로 장기간 사용하더라도 변형이나 파손 없이 지속적으로 사용 가능하다. 즉, 뛰어난 배수 능력과 하수도 내부의 원활한 공기 흐름 형성으로 쾌적한 도시 환경을 유지한다.
저희 기업은 자원의 재활용을 위해 이 년간의 연구 끝에 리사이클 플라스틱 충전재를 개발했습니다. 환경을 보호하면서도 재질과 강도, 디자인까지 만족하는 특별한 투수 grating 제품을 제작하기 위해 연구를 진행했고, 그 결과 재활용된 피이티로 만들어진 충전재로 이루어진 리사이클 플라스틱 grating 제품을 완성했습니다. 저희 리사이클 플라스틱 grating도 기존 제품과 마찬가지로 측정 불가의 투수력과 고하중의 강도를 갖추었으며 나아가 특별한 디자인도 자랑합니다.
이 밖에도 이들 기업은 주변 환경과 어울리는 색상 조합, 특정 로고 및 이름 삽입, 다양한 사이즈 등 고객 맞춤형 grating도 함께 제작하고 있다. 이러한 맞춤 제작 grating은 제품이 적용될 현장을 직접 측정한 후 제작에 들어간다. 이처럼 고객 만족도 향상을 위해 노력할 뿐만 아니라 이들은 사회공헌 활동도 게을리하지 않고 있다.
최근 사회공헌 사업의 일환으로 경기도 수원에 위치한 양로원과 요양원에 저희 투수 grating 제품을 기증 설치했습니다. 어르신들이 보다 안전하고 쾌적한 환경에서 생활하실 수 있도록 도움을 드리기 위함이었는데요. 이를 시작으로 저희 기업은 앞으로도 지역사회와의 소통과 협력을 더욱 강화하며 지속가능한 발전을 위해서 다양한 사회공헌 활동을 펼쳐나갈 계획입니다.
저희 기업은 친환경적이고 안전한 투수 grating 기술로 사람과 환경이 상생하는 사회를 만들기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항상 더 나은 미래 사회를 위한 지속 가능한 경영을 이어가며 바르고 이로운 제품과 서비스를 창출해 나가겠습니다. 그리고 더욱 탁월한 제품을 개발하기 위해 관련 연구개발도 꾸준히 이어갈 것입니다. 앞으로도 기업의 사회적 책임을 다하며 환경과 사람을 생각하는 기업이 되겠습니다.
지역사회의 쾌적한 생활 환경을 위한 고품질의 친환경 투수 그레이팅을 개발하며 우리에게 안전한 일상을 만들어주고 있는 이들 기업. 이들의 뛰어난 기술력과 미래에 대한 진심이 국내를 넘어 전 세계로 뻗어나갈 수 있기를 응원하겠습니다.
저희는 기업, 공공기관, 학교, 도서관, 전시관 등에서 활용되는 다양한 콘텐츠에 미래 기술인 에이알, 브이알, 에이아이 등의 트렌디한 기술을 접목시켜 작품과 사용자 간 인터랙션이 가능하게 생명력을 불어넣는 미래형 콘텐츠 플랫폼 기업입니다. 저희는 기발한 아이디어를 가졌으나 고급 개발자가 없어 콘텐츠 개발에 어려움을 겪는 소규모 회사의 요구사항에 맞춰 에이알, 브이알, 엑스알, 디지털 트윈, 미디어 아트, 인터랙티브 콘텐츠, 게임 등 개발 외주 서비스를 제공하고 독자적인 에이알, 브이알 다중 미러링 기술과 자체 미래형 콘텐츠 플랫폼을 보유한 기술 전문 플랫폼 회사입니다.
창립 이후 한 길만을 걸어오며 다양한 인터랙션 콘텐츠와 브이알 콘텐츠 제작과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는 이들 기업. 맞춤형 소프트웨어 기반 콘텐츠 솔루션으로 현재 국내외에서 그 탁월한 기술력을 인정받고 있다.
저희는 일상에서 접하게 되는 디지털 콘텐츠, 미술 작품, 영상, 게임 등의 다양한 콘텐츠에 적합한 센서 또는 기술을 활용해 인터랙티브 기능을 접목시키는 개발을 진행하고 있으며, 단순하게 시각적인 경험을 제공하는 것을 넘어 디지털 콘텐츠와 인터랙션을 통해 체험적 경험을 제공하는 것을 목표로 콘텐츠를 개발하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 화면으로 보여지는 작품이나 오브젝트들을 핸드 트래킹 기술을 활용해 직접 만져본다거나 에이알 환경에서 쓰리디 오브젝트 또는 아바타와 같이 연출되는 것과 인터랙션이 가능하게 만드는 체험적 경험을 제공하는 기술의 집약형 콘텐츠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웹캠 기반 hand tracking 쓰리디 콘텐츠는 별다른 사용 방법을 배우지 않아도 직관적으로 조작할 수 있기 때문에 실제 가장 근접한 융합 현실을 구현하고 있다.
키보드, 마우스 이 차원 인터페이스를 넘어 이들이 만드는 삼 차원 인터페이스는 교육, 시뮬레이션 등에 활용되어 다른 차원의 사업적 가치를 제공한다.
중 가장 사랑하는 프로젝트는 아무래도 저희 회사 자체 플랫폼 출시 프로젝트인 키오스크 이 점 영 프로젝트를 들 수 있습니다. 키오스크 이 점 영은 액자와 같은 모니터에 트렌디한 기술과 클라이언트 광고가 가능한 플랫폼으로 머신 비전을 활용해 실제와 같은 쓰리디 공간감을 연출하고 다양한 미래기술로 구현한 에이알, 브이알, 에이아이, 디지털 트윈, 미디어 아트 등 몰입형 콘텐츠를 체험할 수 있는 미래형 키오스크입니다. 개인에게는 정보 제공을 넘어 정보 경험을 제안하며 기업체에는 요구사항에 맞는 커스텀 콘텐츠 및 광고 콘텐츠 개발 서비스를 제안해 업체가 전달하고자 하는 사용자 경험을 인상적이게 전달할 수 있는 서비스를 제공합니다.
이들의 엑스알 콘텐츠 개발이라는 새로운 아이디어의 바탕은 기업을 설립하기 전 오랜 시간 동안 진행했던 솔루션 개발을 비롯한 다양한 콘텐츠 개발 경험에서 시작됐다. 지난 경험은 더 다양한 시각으로 여러 가지 아이템을 발굴할 수 있도록 하는 바탕이 되고 있다.
저희는 다양한 콘텐츠 제작을 통해 미래형 인터랙티브 콘텐츠 개발 기술을 향상시켜 왔으며 독자적인 에이알, 브이알 다중 미러링 기술을 보유한 기술 전문 회사입니다. 유니티, 언리얼, 웹지엘 등 클라이언트 요구사항에 적합한 쓰리디 제작 엔진을 활용해 시뮬레이션, configuration, e-training 콘텐츠 제작 기술과 reality visualization 콘텐츠 제작 기술, interactive 쓰리디 콘텐츠 제작 관련 다양한 포트폴리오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쓰리디 인터랙션과 엑스알 콘텐츠가 가져올 새로운 미래 기술에 대한 기대를 선도하고 있는 이들 기업. 이들이 가지고 있는 기술력을 바탕으로 제작된 다양한 엑스알 포트폴리오와 독자적으로 개발한 브이알 다중 미러링 시스템, 웹캠 기반 핸드 트래킹 기술을 바탕으로 엑스알 시장에서 기술력을 보유한 미래형 콘텐츠 개발 회사로 성장해 나가고 있다.
인터랙티브 콘텐츠는 현재를 넘어 앞으로 다가올 미래를 제시하는 사용자와 가장 가까운 미래형 콘텐츠라고 할 수 있습니다. 저희 기업은 산업 현장에서 관리자와 작업자 간 실시간 에이알 화상통신 콘텐츠, 학교 현장에서 다수 학생들의 브이알 교육을 관리할 수 있는 다중제어 솔루션 개발, 도서관이나 전시관 등 모션 인식 센서를 활용한 아이들 대상으로 하는 디지털 콘텐츠, 인지장애 예방용 태블릿 미니게임 콘텐츠 등을 납품하여 미래 기술이 세상 속으로 들어갈 수 있게 사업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기술적인 어려움으로 콘텐츠 개발에 어려움을 겪고 있으신 기업체들의 콘텐츠 개발에 더 높은 수준의 기술력을 제공할 것이며, 자체 콘텐츠 플랫폼 사업을 통해 미래기술을 조금이라도 빠르게 체험하고 이해할 수 있게 미래기술 안내자와 같은 기업이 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자동차 부품, 산업재, 소비재에 널리 쓰여지고 있는 표면 처리 기술. 그중에서도 가장 선호도가 높은 색상이 바로 화이트 컬러인데요. 그래서 오늘은 탁월한 화이트 코팅 표면 처리 기술을 활용해서 업계에서 주목받고 있는 기업을 찾아왔습니다. 지금 바로 만나보시죠.
저희 기업은 자연을 생각하는 자연스러움이라는 슬로건을 바탕으로 주변과 어울리는 친환경 세라믹 코팅 기술을 개발하는 전문 기업입니다. 저희는 친환경 아노다이징 공정 개발을 통해 기업의 지속 가능성에 초점을 맞춰 기업의 환경적인 책임을 다하고자 합니다. 이를 통해 저희 기업은 환경적, 경제적, 사회적 측면 모두에서 다양한 이점을 얻고 미래에 지속 가능한 경영 모델을 구축하고자 합니다.
이들 기업의 문정일 대표는 응용소재공학과 석사 출신으로 동종업계에서 십오 년간 근무하며 많은 업계 노하우와 인프라를 쌓았다. 이들은 다수의 특허 출원과 피씨티 출원, 디자인 등록, 상표 등록 등 그 기술력을 인정받았으며 업계에서 꾸준히 성장하고 있다.
화이트 코팅, 즉 화이트 아노다이징이란 알루미늄 표면에 적용되는 처리 방식으로 알루미늄을 전기화학적 방법을 통해 산화시켜 표면에 보호층을 형성하는 과정입니다. 알루미늄, 마그네슘과 같은 비철 금속의 내식성 향상을 위해 표면 처리는 필수인데요. 이때 심미성을 고려해 화이트 색상을 선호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저희가 개발한 화이트 코팅 기술은 벗겨지지 않아 다양한 제품의 외장재에 적용이 가능합니다.
아노다이징은 알루미늄의 표면에 산화층을 만들어 부식을 방지하고 내마모성을 높여주어 알루미늄 제품이 외부 환경에 의해 손상되는 것을 방지할 수 있는 장점이 있다. 특히 화이트 아노다이징은 투명하거나 은은한 색을 제공해 제품의 외관을 깨끗하고 고급스럽게 만들어준다.
저희는 화이트 자연발색 칼라 코팅 기술, 반도체 pellicle 프레임 코팅 기술, 재생 내플라즈마 코팅 기술 등 다양한 기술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이런 표면 처리는 금속 표면을 세라믹화하는 기술로 기존의 알루미늄이 가진 부식, 낮은 경도와 같은 단점을 보완하여 제품의 부식을 방지하고 외부 충격에도 버틸 수 있도록 만들어줍니다.
특히 pellicle 프레임은 반도체 부품으로 공정 중에 황산이온이 있을 경우 장비 오염과 세정 주기가 짧아지는 문제가 발생합니다. 이러한 문제를 보완하기 위해 저희는 황산이온이 없는 친환경 코팅 기술을 개발하고 있습니다.
이들은 진동 바렐 테스트, 염수 분무 시험, 열 충격 시험 등 다양한 신뢰성 평가를 통해 그 뛰어난 기술력을 입증받았다. 이 밖에도 이들 기업은 고기능성 피이오 코팅 기술, 초발수 세라믹 코팅 기술, 친환경 용액 및 공정 개발 기술 등을 보유하고 있어 많은 고객사와 활발히 소통하고 있다.
저희의 기술은 내식성과 내구성이 중요한 금속 가공산업, 전자제품 제조, 항공우주산업, 자동차 산업에 적용이 가능합니다. 특히 화이트 아노다이징은 깔끔하고 고급스러운 이미지를 주기 때문에 핸드폰이나 티비, 디스플레이 같은 전자 및 가전제품의 외장재에 적용되고 건축 자재 등에도 사용될 수 있습니다.
화이트 아노다이징은 제품의 기능을 살려주는 것과 동시에 미적인 효과를 더욱 높여준다는 장점이 있다. 또한 제품의 수명을 늘리고 다양한 환경적 요소로부터 제품을 보호하는 중요한 역할을 하기 때문에 많은 산업 분야에서 널리 사용되고 있다.
저희는 지구의 건강과 자연을 생각하며 주변과 자연스럽게 어우러질 수 있는 세라믹 기술을 연구하고 있습니다. 지속적인 연구개발을 통해 새로운 코팅 기술을 발굴하고 고객 맞춤형 코팅 솔루션을 제공함으로써 고객사에게 인정받는 브랜드로 성장하며 국내를 넘어 글로벌 시장에서 경쟁력도 강화해 나갈 것입니다. 환경보호와 경제적 가치를 동시에 실현하는 지속 가능한 코팅 기술을 선보이는 기업이 되겠습니다.
친환경 아노다이징 공정을 통해 환경과 고객 모두를 고려한 코팅 기술을 제공하고 있는 이들 기업. 이들이 제공하는 기술력을 통해 제품의 외관을 더 튼튼하고 아름답게 만들어 보시는 건 어떨까요?
현대 산업 현장에서 환경과 안전의 중요성이 나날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각종 인허가 절차를 철저히 관리하는 것이 지속 가능한 성장을 위한 필수 요소로 떠오르고 있는데요. 그래서 오늘은 이러한 인허가 진단 컨설팅을 전문으로 다양한 환경 분야에서 맞춤형 지원을 제공하고 있는 기업을 찾아왔습니다. 어떤 곳인지 지금 만나보시죠.
저희는 국내 기업의 환경안전, 화학물질 관리 및 법규 준수를 위한 인허가 진단 등 맞춤형 컨설팅 서비스를 제공하는 기업입니다. 최상의 환경안전 분야 컨설팅 서비스를 제공하여 기업의 브랜드 가치를 향상시키고 있습니다. 다양한 기업을 컨설팅해온 경험과 협력을 바탕으로 항상 고객 만족을 위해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이들은 환경, 안전, 화학물질에 이르기까지 인허가 관련 진단 및 컨설팅을 전문으로 하는 기업으로 다양한 산업 분야에서 발생하는 복잡한 규제 준수를 고객사가 효과적으로 관리할 수 있도록 돕고 있다. 이를 통해 고객사가 안전하고 친환경적인 사업 운영을 실현할 수 있도록 긴밀한 협업을 이어가고 있다.
산업이 급속도로 발전하고 다양한 화학물질과 첨단 기술이 사용되면서 환경과 안전, 그리고 규제 준수가 더욱 중요해지고 있습니다. 그 중에서도 통합환경관리제도는 오염 매체별로 허가받고 관리해야 하던 기존의 배출시설 관리를 사업장 단위로 통합해 관리하는 제도입니다. 저희는 기업이 이 제도를 준수할 수 있도록 기업의 환경 리스크를 사전에 파악하고 관계기관과의 원활한 소통을 통해 고객이 빠르고 정확하게 인허가를 받을 수 있도록 지원하고 있습니다.
최신 법규 변화를 반영하여 고객에게 적시에 정보를 제공하는 이들 기업. 효율적인 솔루션과 맞춤형 진단으로 고객의 니즈를 충족시키며 신뢰와 전문성을 기반으로 다양한 산업군에서 필수적인 파트너로 자리 잡고 있다.
저희는 화학물질 관리와 관련된 인허가 진단 컨설팅을 통해 고객사의 안전하고 효율적인 사업 운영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급변하는 법규와 규제 환경 속에서 화학물질의 제조, 사용, 폐기 등 전 과정에서 발생할 수 있는 잠재적인 문제를 사전에 진단하고 이를 바탕으로 최적의 대응 전략을 제안하고 있습니다. 특히 유해화학물질 취급시설의 안전관리 및 사고 예방 대응에 대한 컨설팅을 제공하여 기업의 안전경영을 도모하고 있습니다.
환경과 안전은 이제 기업의 지속 가능성과 직결되는 핵심 요소이다. 이들은 철저한 관리와 정확한 정보 제공을 통해 고객이 환경적 책임을 다할 수 있도록 지원하고 있으며 동시에 고객사의 사업장에서 발생할 수 있는 다양한 안전 문제를 예방하고 관리하여 산업재해를 최소화할 수 있도록 일조하고 있다.
복잡하고 대규모화된 공정에서 발생할 수 있는 잠재적 위험 요소를 사전에 파악하고 대응하기 위해서는 체계적인 안전관리가 필요합니다. 이에 저희는 공정안전관리 인허가 진단 컨설팅을 통해 고객사의 공정설비와 운영 절차를 면밀히 분석하여 잠재적인 위험 요소를 최소화할 수 있는 맞춤형 컨설팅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최신 법규와 안전 규정을 철저히 반영하여 사업장 특성에 맞는 안전관리 시스템을 구축할 수 있도록 지원하고 있습니다.
이들은 환경과 안전 분야에서 인허가 대행 및 컨설팅 서비스를 제공하는 전문 기관으로서 고객에게 최고의 컨설팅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다. 이런 기술 역량을 인정받아 국내 관련 기관으로부터 환경 컨설팅 회사, 통합환경 작성 대행기관, 피에스엠 작성 대행 전문기관으로 지정받았으며 국제기관으로부터 국내 최초로 환경, 안전 컨설팅 서비스에 대한 아이에스오 구천일 인증을 취득했다.
저희는 기업이 법적 규제를 효과적으로 준수하면서도 효율적이고 안전하게 운영할 수 있도록 돕고 있습니다. 최신 법령과 규제 변화에 대한 철저한 분석을 통해 고객이 놓치기 쉬운 세부사항까지도 꼼꼼하게 파악해 미리 대응할 수 있도록 하며, 이를 통해 인허가 과정에서 발생할 수 있는 리스크와 불필요한 비용을 줄이고 규제 기관과의 소통 또한 원활히 이루어지도록 지원합니다. 고객의 입장에서 필요한 모든 부분을 선제적으로 점검하는 것은 물론 세심한 접근과 전문 컨설팅을 통해 고객이 사업 지속 가능성을 높이고 법적 안전망을 강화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저희는 더욱 혁신적이고 포괄적인 서비스를 제공함으로써 고객사들의 복잡한 규제 환경에서도 원활하게 운영할 수 있도록 지원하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앞으로 법규와 시장 요구의 변화에 더욱 신속하게 대응할 수 있는 시스템을 갖추고 국내의 규제 및 기준에 맞는 선진 컨설팅 서비스를 강화해 나갈 계획입니다. 끊임없는 연구 개발을 통해 보다 효율적이고 투명한 프로세스를 구축하여 지속 가능한 성장을 이끄는 중추적인 기업으로 자리매김하겠습니다.
기업들이 더욱더 안전하고 효율적으로 운영을 할 수 있도록 차별화된 컨설팅을 제공하고 있는 이들 기업. 환경보호와 안전관리를 선도하는 파트너로서 앞으로 더욱더 성장해 나가기를 응원하겠습니다.